사람이 아니라 나는 사람이 아니라 이 땅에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이 땅의 사람들이 좀 알까? 알 수 있을까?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것들이 표적이라 그랬습니다. 쉽게 말하면 기적. 지금은 기적이 사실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계셨을 때에는 기적이 잘 일어났습니다. 지금은 왜 일어나지 않는가? 지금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이 성경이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기적을 보여주지 않는 거죠. 예수님 당시에는 저분이 예수님인지 메시아인지 이걸 몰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저분이 메시아구나라는 것을 사인을 보내주기 위해서 기적을 자꾸 일으키셨던 거예요. 7가지 기적을 일으켰다고 사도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결혼식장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했죠. 그래서 진정한 창조자는 나 예수님이다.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주신 것은 왕의 신하가 그의 아들이 죽어갈 때 와서 예수님께 살려달라고 애원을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살았다. 아주 간단하게 살았다. 내 아들은 살았다. 라고 한 말씀 하십니다. 그 말씀을 믿고 돌아갔더니 예수님이 말하는 그 즉시 그 아들이 살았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이 세상에서 가장 외로웠던 30년 된 병자가 어떻게 하면 좀 나을까 했는데 너무나 이 병이 심하다 보니까 낫지를 못했어요. 예수님이 직접 그 병자를 찾아가시고 내 병이 낫기를 원하느냐 질문을 하시고는 그 병을 깨끗하게 치료를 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오병이어를 기적을 또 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5,000명을 먹이셨어요. 그러면서 정말 내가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육신으로 밥을 먹고 살아가는 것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이신 나를 먹고 살아야 한다. 그래서 육신의 빵은 이 땅에서 필요한 거지만 너희들이 천국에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 위를 걸으시는 기적을 일으키시죠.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언제 죽을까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야 나, 걱정하지 마. 내가 있으면 아무 걱정하지 마. 그러시면서 당신만 함께 있으면 아무 문제 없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죠. 여섯 번째 표적은 소경이 눈을 떴죠. 태어나서부터 눈을 감겼던 소경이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눈이 떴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 육신의 눈이 뜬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의 눈이 떠야 한다. 그래서 육신으로 보지 못하는 그 영의 세계에 있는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일곱 번째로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입니다. 이 장소를 잘 보면요, 결혼식장에서 시작을 해서 장례식장에서 말씀이 끝납니다. 예수님은 이것처럼 지금도 우리의 삶에 깊숙이 개입해 있습니다. 구석구석에 여러분들 지금 오늘 내가 일어나서 내가 화장 예쁘게 하고 내가 세수하고 내가 멋있게 옷 입고 나간 것 같지만 그 안에 아무것도 아니지만 예수님이 다 여러분들의 삶에 인생에 개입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일곱 가지의 모든 표적들이 다 다릅니다. 오늘 일곱 번째 표적, 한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이것은 클라이막스입니다. 최고입니다. 더 이상 보여줄 기적이 없을 정도로 대단한 사건입니다. 장소는 베다니라고 하는 곳입니다. 제가 장소를 강조하는 것은 베다니는 당시에 조금 가난하고 외롭고 소외된 동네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거기를 자주 가셨어요. 예수님이요, 잖아요. 그리고 맨 먼저 가신 곳이 베다니입니다. 제가 누군가 저에게 아니 왜 이 타코마 드넓은 곳에 여기다가 교회를 개척했냐고, 여기는 조금 뭐 안 좋고 좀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사람의 눈에는 안 좋고 여러 가지 환경을 보고 눈으로 보이는 것을 보지만 속에는 여기도 복음이 필요한 곳입니다. 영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사람의 눈으로 보지 않고 예수님은 영의 눈으로 베다니를 무척 사랑하셨습니다. 거기에 마르다와 마리아라는 자매가 살았습니다. 이 자매가 예수님요. 근데 그 오빠가 아픈 거예요. 근데 단순히 아파서 낫는 병이 아니라 지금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지금 그 상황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도 아픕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도 우리에게는 늘 사건, 사고가 일어납니다. 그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어요. 죽을라 그래요? 하루 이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마리아와 마르다는 연락을 보냈습니다. 예수님 와주세요. 오면 우리 오빠가 살아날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루가 지나도 오지 않습니다. 이틀이 지나도 오지 않습니다. 그만 이틀 만에 죽고 맙니다. 예수님만 오면 살아날 것 같은 그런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는 거예요. 맞잖아요. 죽었어요. 더 이상 뭐가 필요하겠어요? 죽은 다음에 예수님이 와도 필요가 없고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사람은 죽었다라고 보지만 이상하게 예수님은 여유로우셨어요. 저 영혼은 죽은 것이 아니라 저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리고선도 그래서 이틀 후에 죽은 다음에 베다니에 오시게 됩니다. 이제 서서히 죽었던 나사로를 예수님이 사용하시기 시작합니다. 살아서, 우리는 보통 살아서 예수님께 쓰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지금 나사로는 죽은 다음에 쓰임을 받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이 얘기가. 저는 평신도 시절부터 장례식장에 참 많이 갔습니다. 제가 배웠던 목사님은 교회에 보통 안수집사, 권사가 되면 내가 잘 알든 모르든 무조건 교회에 상을 당하면 거기에 가야 된다 그랬습니다. 가서 얼굴을 몰라도 악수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라 그랬습니다. 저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미국 여기 와서도 다른 데는 못 가도 뭐 칠순이니 뭐니 바빠서 못 가도 장례식장에는 꼭 갑니다. 그러면 반드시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중에 그 돌아가시는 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덕담을 나누세요. 이분은 어떤 어떤 인생을 사신 분이라고. 이분은 어떻게 어떻게 살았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이야기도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사람도 들어봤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문득 오래전에 읽었던 책 중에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들어보신 분 있을 텐데요. 안수현이라고 하는 의사 선생님의 일대기입니다. 그분은 예수님처럼 33살에 요절을 합니다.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어요. 육군 대위로 복무하다가 유행성 출혈로 제대를 3개월 앞두고 그만 죽게 됩니다. 그때부터 사건이 일어납니다. 장례식장이 열렸는데 3,000명이 모인 거예요. 그 33살의 젊은 의사가 죽었는데 그 병원이 뭐 어떻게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3,000명이 모인 겁니다. 더 대단한 것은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무슨 뭐 넥타이 메고 높은 지식의 의사 선생님들이 아니었고 대부분 다 청소하는 분들, 밥하시는 분들, 사회적으로 봤을 때 밑바닥에 계신 분들이 너도 나도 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분이 예수님이었다고. 이분은 대단하게 사신 분이라고. 그때까지는 아무도 몰랐어요. 그래서 이분의 친구들이 이분의 자료를 다 모아서 쓴 책이 바로 그 청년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을 읽고 어느 여대생이 독후감을 썼어요. 제가 그 독후감을 읽어보면서 아, 참 내가 느낀 느낌과 참 똑같다라고 해서 제가 한번 옮겨왔습니다. 그대로. 이 책은 어느 한 바보 의사의 이야기입니다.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놓은 안수연의 삶을 그가 남긴 글을 통해 되새기고 있습니다. 글을 읽으면 먹먹하고 뭉클한 감동을 안겨주면서 우리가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어느 청년 바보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라 환자의 생명을 자신의 생명처럼 귀하게 여기고 몸을 치유해 줄 뿐만 아니라 아무리 긴 말도 끝까지 잘 들어주는 의사였습니다. 약사와 의사의 분업 파업 때도 동료 의사들이 온갖 비난을 함에도 불구하고 환자를 선택해서 병원을 지켰습니다. 군의관이 되어서도 예수님의 흔적을 따르는데 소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신실하고 이웃을 향한 애정은 깊었습니다. 온 마음과 온 몸으로 진정한 섬김을 살다간 그가 세상에 남긴 사랑은 우리 모두가 누리기에는 충분합니다. 그는 의사 가운을 입은 예수님을 만났다는 착각을 일으키게 합니다. 곳곳에 지금도 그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글을 맺히게 되는데요. 여러분과 저도 살아서도 쓰임을 받지만, 그렇죠? 우리가 훗날 예수님 앞에 올라갔을 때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의 이름이 나와야 돼요. 아무개 권사, 아무개 집사, 아무개 전도사, 참 그분들 참 열심히 했어. 나와야죠. 그렇죠?
부활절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그 열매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손에만 잡히면 우리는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사로는요, 말도 못해요. 의식이 없어요. 죽었어요. 그런데도 주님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제 당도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 마리아는요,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은 자꾸 내 오빠는 죽은 게 아니라 잠을 자고 있어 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그 앞에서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닙니다. 가망이 없습니다. 죽었습니다. 절망입니다. 끝입니다. 예수님은 계속 반복하세요. 돌을 굴려라. 오빠가 나올 거야. 아닙니다. 죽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자기의 그 생각, 자기가 그동안에 경험했던 거, 자기가 알고 있는 걸로만 상황을 판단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죽은 게 아니야. 자고 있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나와라! 라고 했을 때 그 죽은 시체가 일어나서 아예 붕대가 감긴 채로 나왔다라는 게 오늘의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부활이 완벽하게 나사로가 살아나기까지 필요한 게 무엇이었습니까? 당연히 첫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 현장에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 현장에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시작이 된 것입니다. 두 번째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고 순종입니다. 아무리 예수님의 강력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선포를 해도 여러분들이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100번, 1000번, 10,000번 예수님이 이 자리에서 선포를 해도 예수님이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역사는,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기적이라고 하는 그릇이 이 안에 들어가서 이루어지는 것뿐입니다.
믿음이란 그릇 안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크면 클수록 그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에 토 달지 않고 그대로 순종합니다. 여기 흰 종이가 있는데 아무리 봐도 흰 종이에요. 그렇죠? 내가 흰 종이라고 배웠어요. 학교에서. 여지껏 흰 종이라고 썼어요. 내 경험이 있어요. 내가 논리적으로 이건 흰 종이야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이 이 시간에 이것을 보고 윤상구, 그것은 검은색이야. 저는 뭐라고 대답을 해야 돼요? 예수님 흰색입니다. 내가 그렇게 배웠어요. 예수님 반복하십니다. 윤상구, 그건 검은색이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그렇게 대답해야 되겠죠. 예수님, 제가 천번 만번 봐도 이건 흰색인데요. 예수님이 검은색이라니까 이제부터는 검은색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아멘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아멘.
끝까지 예수님 앞에 우기지 마십시오.
아멘.
예수님이 이게 검은색이면 검은색이에요.
아버지.
예수님은 이 나사로를 통해 표적을 보여주시면서 정말 사망에서 나는 생명으로 이끌어주기 위해서 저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왔다라고 지금 설명하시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무기력하게 어린 양처럼 변명 안 합니다. 말씀 안 하십니다. 그냥 때리면 맞고 침을 뱉으면 맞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 능력의 예수님이, 여러분 이 사건이 나고 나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십니다. 왜 요한이 죽은 나사로의 이야기를 이 앞에다 탁 놨을까요? 우리는 그걸 봐야 됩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릴 정도로 이 대단한 능력의 예수님이 십자가 앞에서는 무기력하게 돌아가신다라는 거예요. 왜? 그만큼 너희들을 사랑한다고. 그 능력의 예수님이 그만큼 너희들을 아끼고 사랑하고 구원해 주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 능력의 예수님이 저 십자가에 아무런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냥 달리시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그래서 그냥 돌아가셨다. 그러면 이 성경책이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여기 모일 필요도 없죠. 기독교라는 종교는 탄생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처럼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신 겁니다. 그 부활로 여러분도 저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부활로, 부활의 사랑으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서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죽어서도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이 기쁨의 기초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 그 사실이 여러분들 행복하셔야 됩니다. 기쁘시다라면 이 사실로 기뻐해야 합니다. 야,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어. 그리고 살아나셨어. 그게 기쁨이고 그게 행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은혜 받은 자입니다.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은혜 받은 자로 어떻게 살아야 했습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기뻐하십시오. 먼저 행복해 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십시오. 여러분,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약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질 못했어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나사로가 또 죽었어요. 예수님이 가셔서 또 살려냈어요. 그런데 예수님 믿지 않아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맞죠? 1000번 만번 다시 살린다 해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으면 그 부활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아, 난 예수님 잘 믿어. 저는 그 사실을 신뢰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점검하십시오. 내가 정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지금 믿고 있는가? 나를 위해서 사흘 만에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지금 살아계시는가를 늘 점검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확실하신 분들은요, 당연히 당연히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갑니다. 예수님이요, 부활하신 다음에 그냥 하늘로 올라가지 않으세요. 40일간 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을 일일이 일일이 찾아다니셨어요. 그러면서 계속 반복해서 하신 말씀 단 한마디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쳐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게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말씀이었어요. 우리 그렇게 살아야 돼요. 왜 교회를 세웠습니까?
왜 예수님은 우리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게 하셨습니까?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왜 여러분들 믿음 생활합니까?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왜 몸이 여기저기 아픈데도 예수님이 나를 데려가지 않으십니까? 왜 아직까지도 이 땅에서 살게 하십니까? 목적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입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라고. 어떻게 살아가는 게 부활의 증인입니까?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숙제입니다. 제게 맡겨진 숙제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여러분과 늘 함께하고 계세요. 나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무슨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갑니까? 그럴까봐 예수님 마지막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아멘.
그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돼야 돼요. 제 말씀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은 끝이라고. 내 인생은 끝났다고. 난 이제 절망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우리에게도 반드시 쨍하고 해뜰 날이 올 것입니다. 저는 그 예수님이 저와 그렇게 늘 함께 하심을 믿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예수님의 성경에서 오늘 비통해 하셨어요. 속상해 하셨어요. 괴로워하셨어요. 언제 괴로워하셨는지 아세요? 마르다가 계속해서 살았다, 살았다 했는데 마르다가 믿지를 않아요. 그 믿지 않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계속해서 답답하다, 비참하다, 비통하다, 내 가슴이 찢어질 것 같다. 왜 그걸 믿지 못하니? 왜 그걸 믿지 못하니? 내 오빠는 죽은 게 아니라 자고 있어. 그걸 믿으라고. 내가 말했잖아. 믿으라고. 내가 말했잖아. 믿으라고. 그 믿지 않으니까 자꾸 예수님이 슬퍼서 우시잖아요. 언제까지 의심하겠습니까? 믿으십시오. 믿으십시오. 십자가로 해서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믿으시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그 믿음으로 오늘 부활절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루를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